해상보험에서 긋습니다. 위부와 대위의 개념, 그 다음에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라. 문제 삼 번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일 번 개요는 무조건 잡는 거야. 제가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무역 실무는 무조건 개요 잡는 거야. 예. 여기서 상위 개념이 될 만한 거 딱 쓰니까 그냥 해상보험의 정의 쓰시고 들어가시면 깔끔하잖아요. 왜? 해상보험 안에서의 두 제도가 있는 건 확실하니까 상위 개념에 해상보험을 적는 거죠. 해상보험은 보험자가, 그쵸? 피보험자에게 해상 손해로, 아, 해상 손실을 보상해주는 계약이에요. 맞죠? 다시 한번요. 보험자가 피보험자에게, 그쵸? 해상 손해에 대해서 그 손실을 보상해준다. 해상 손해에 대해서. 그것을 일단 해상보험에 써줘야 돼요. 근데 이게 대위랑 위부에 대해서 전혀 빗나가는 건 아니에요. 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위부는 해상보험에서만 유일하게 존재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아까 해상보험의 정의에서 뭐라고 했어요? 손해를 보상할 것. 그쵸? 네. 손해보험이란 말이에요. 손해보험이 반드시 갖춰야 되는 것이 보험금을 지급했다면 누가? 보험자가 반드시 권리를 승계한다. 대위. 예. 손해보험에는 반드시 대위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해상보험을 설명하면 다 위부와 대위가 해상보험에 다 들어있는 개념이라는 것이 익숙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론 정의형으로 우리가 쓰기로 했으니까 해상보험을 쓰지만 그런 연동관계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물론 음, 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 삼 번. 자, 지금 개요는 못 쓴다고 했죠? 해상 보험의 정의. 이왕이면 어딜 근거로? 엠아이에이의 정의를 근거로. 그 다음에 제발 목차 좀 잡으라는 대로 잡어. 개념이잖아. 그럼 두 번째는 뭐예요?
그냥 개념 이거 쓰세요. 그냥 제발 좀 딴 것 좀 쓰지 마. 이거를 위부와 대위의 개념을 써야 되는데 이걸 이상하게 각각 위부 대위 쓰고 막 이러는데 그러지 마. 여기에다가 하위 목차를 잡어. 그냥 위부가 먼저예요? 네, 위부, 대위. 좀 이렇게 좀 그냥 만들지 말고 하라는 대로 그냥 목차 좀. 그리고 삼 번 뭐야? 차이점. 그냥 이렇게만. 다른 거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은근히 다른 거 많이 잡더라고요. 이게 점수 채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거 명심하세요. 교수님이 이렇게 하시는 데는 우리가 자기소개서만 생각해 봐도 돼. 자기소개서에서 이백 자 이내로 너의 성장 과정, 인생을 살았을 때 가장 보람된 거, 이런 거 쓰라고 했는데 그거 무시하고 막 천 자씩 막 써. 요새는 입력도 안 되잖아요. 예. 마음대로 쓰는 거 읽지도 않아요. <clears throat> 이거는 채점위원회에 대한 모독입니다. 아, 그렇잖아. 이렇게 쓰라고 했으면 이렇게 써야지. 채점하기도 힘들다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일 년 이상을 준비해서 가시지만 그분이 천 장 정도를 채점을 한 달 내에 해야 되고, 생각해보세요. 그, 그분도 사람이야. 그러면 결국 목차 자기 마음대로 잡고 이런 사람들 안 좋아해요. 점수가 갈래도 안 가. 꼭 명심해 두시고, 차이점은 이제 비교니까 오늘은 이제 비교에 대해서 조금 요걸 두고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부는 버리는 거죠. 음, 그럼 권리가 있는 자가 버리는 것이니까 처음에 피보험 목적물의 권리는 당연히 피보험자가 있죠. 주어가 피보험자가 언제 추정전손의 사유가 발생한다. 이때 피보험 목적물에 대한 권리를 예, 보험자에게 뭐 주는 거죠. 대위는 대신 위치에 쓰는 겁니다. 대신 위치에 쓰는 것은 없는 사람이 있는 사람을 대신하는 거죠. 그래서 보험자는 처음에 목적물에 대한 권리가 없어요. 그래서 보험자가 뭐 할 때, 보험금을 지급한 후, 음, 지급할 때 지급한 후, 네, 피보험 목적물에 대한 권리를 네, 승계받는 것, 누구로부터? 네, 피보험자로부터 네, 승계받는 것, 뭐 요 정도죠.
이렇게 써놓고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선생님 저 비교 못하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비교는 저희 한번 볼까요? 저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아예 위부 대위를 저는 목차를 다 통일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목차 싸움이다. 저는 모든 제도를 음, 뭐 솔직히 뭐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다 이해하시겠지만 의, 의가 무조건 일 번, 이 번이 특징, 삼 번이 절차, 이때 종류마다 달라지니까 종류 절차, 그 다음에 뭐 장단점, 뭐 명시 조건이다, 묵시 조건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예 잡아놓고 써요, 사실. 근데 이걸 왜 가르치냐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면 비교 문제가 나오면 그냥 공짜야. 왜? 얘네들의 특징은요, 위부랑 대위는 요건을 갖췄을 때 위부와 대위가 되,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추정전손이라는 사유가 발생을 해야 되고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대위가 일어나질 않아요. 그러면 벌써 이 특징은 요건이라고 가정하면 특징상의 차이, 절차상의 차이, 그 다음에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는 이 약관상의 차이가 나는데요. 약관상의 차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차이점 한번 볼게요. 요건상의 차이. 위부는 추정전손이 발생한 경우에 한한다. 대위는 보험 금액을 지급하였다면 생기는 것이다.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요건상의 차이가 너무 이상하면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발생 원인의 차이. 그렇잖아요. 이거는 뭘 보고 딴 거예요? 서술어를 보고 딴 거죠. 두 번째입니다. 절차상의 차이. 들어볼까요? 위부는 뭐가 있어야 돼? 승낙이. 대위는 승낙이 없어도 자동 승계돼. 그러면 절차상의 차이는 다른 말로 하면, 이게 절차상의 차이를 쓰기 싫으면 뭘 쓰면 돼요? 승낙의 여부, 부, 존재, 부존재, 존재 여부. 차이가 나잖아요. 또 한번 가볼까요? 효과는 뭘 얘기한 거냐? 보험자는 전손금에 해당하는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 그쵸? 위부를 통해서 전손금. 그러나 대위를 했다고 해도 분손대위도 있으니까 보험금을 지급한 한도 내에서 권리를 취득한다. 다른 거죠. 네. 그럼 이건 뭐예요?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권리 취득의 한계, 뭐 이런 것도 좋고요. 아니면 권리의 한도? 취득하는 권리의 한도? 뭐 이런 거 쓰셔도 되잖아요. 이런 거 연습하셔야 돼.
근데 내가 이런 거 모르겠다. 그럼 평상시에 목차를 맞춰 놓으신 분은, 예, 목차대로 그냥 비교하셔도 너무나 좋다. 어, 묵시조건, 야, 명시조건의 차이, 예, 약관상의 차이입니다. 위부는 추정전손 조항이라는 아이씨씨 신협회적관에 나와 있고요. 추정전손 포기 조항과 연관이 있고, 우리 대위는 보험 이익을 운송인이 가져서는 안 된다. 예, 보험이익 불공여약관 뭐 이런 거. 아, 충분히 십 점인데 이 정도를 썼다. 차고 넘칩니다, 여러분들. 예, 충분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다. 자, 이제부터 목차 문제는, 아, 비교 문제는 뭐가 있어야 돼? 목차를 원래부터 정리를 깔끔하게 해두지 않으면 할 수가 없, 없는 문제죠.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 논술에서 비교가 왜 중요하냐면, 자, 대위와 위부 얘네 둘을 놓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위부와 대위를 비교하라. 네. 각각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 견주는 것을 비교라고 해요. 그러면 얘네들은 무엇과 무엇이 나오나요? 공통점과 차이점으로 나뉩니다. 문제 하나만 내드려 볼게요. 비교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공통점을 찾는 것이다. 일 번. 무슨 소리냐? 차이점을 찾는 것이 그 목적이다. 일 번, 이 번. 뭐예요? 백 퍼센트 이 번이죠. 차이점이 더 중요한 거예요. 위부와 대위는 사실 이런 공통점이 있거든. 위부와 대위 어떤 걸 행사하든 보험자가 피보험 목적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한다. 똑같, 공통점은 있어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공통점보다 원래 비교를 하는 목적은 뭐예요? 위부가 대위에 비해서 어떠한 특징이 더 있, 있느냐, 대위가 위부에 비해서 어떠한 특징이 있느냐, 차이점이 가장 중요하게 알고 싶었던 거죠. 여기서 한, 한 번만 더 들어가겠습니다. 차이점을 찾는 이유는 장점과 단점으로 구분돼요.
왜? 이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제도의 장점도 나오고 어느 제도의 단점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단점이 있는 제도라고 쳤으면 위부랑 대위에, 이거는 지금 좀 말이 안 되죠. 위부의 장점과 뭐 대위의 장단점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똑같은 결제수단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추심과 송금에 대해서 차이점에 대해서 논하라고 하겠어요? 더 진화된 장단점에 대해서 논하라고 하면 이 사람은 장단점을 알기 위해서 뭘 알아야 돼? 차이점을 알아야죠. 그죠? 차이점하고 공통점을 찾는다는 건 뭐야? 이 사람은 비교를 할 줄 아는 사람이야. 비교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정리가 되어 있는 사람이야. 정리가 되었다는 얘기는 개념에 대해서부터 정리가 되니까 목차가 나오는 사람이죠. 결국 전체적인 걸 알기 위해서 교수님들이 이런 문제를 내는 거지, 그냥 갑자기 장단점 써라 그러면 네, 장점, 단점 이렇게 쓰면 안 돼. <laughs> 그런, 그런 문제는 없어. 개요를 통해서 전반적인 장단점을 하는 두 제도에 대해서 대강 개략적인 요약적인 설명이 들어가고, 특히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돋보기를 보고 자세하게 쓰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교재에 쫙쫙쫙쫙 내용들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에 대해서 쓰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돋보기를 놓고 여기를 확대해서 보는 것이지, 여기 있는 걸 무시하라는 건 아니에요. 이것 등을 다 묶어서 개요에다가 좀 집어넣고, 이런 개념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집어넣고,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부분을 조금 특징적으로 돋보기를 보듯이 확대해서 잘 써주는 것이, 그게 무역실무에선 좋습니다. 무역실무라고 얘기했어요. 또 에이치에스에서가 이렇게 쓰시면 <laughs> 안 됩니다. 그죠? 상당히 중요한 얘기 오늘 했던 것 같습니다.